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화장실을 덜 가게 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수명을 결정짓는 혈관과 뇌, 그리고 온몸의 염증을 다스리는 생명의 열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밤마다 잠을 설치고 화장실을 들락거리느라 피곤한 아침을 맞이하는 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게 된 것은 정말 큰 행운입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비법을 딱 삼 일만 실천해 보시면 여러분의 밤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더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식단부터 운동, 마음 돌봄까지 시니어를 위한 건강 정보를 한 곳에 건강 시니어 티비와 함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 전문의입니다. 자, 지금 시계를 한번 보세요. 혹시 새벽 두 시나 세 시에 깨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아니면 어젯밤에도 화장실 때문에 두 번, 세 번 일어나느라 깊은 잠을 못 주무셨나요? 우리는 흔히 나이가 들면 당연히 잠귀가 밝아지고 소변이 자주 마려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노화의 한 과정이려니 하고 넘기시죠. 하지만 여러분, 제가 의사로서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만나며 내린 결론은 다릅니다. 야간뇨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야간뇨는 우리 몸이 보내는 가장 강력하고 위험한 구조 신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하루 종일 쌓인 뇌의 독소를 청소하고 손상된 혈관을 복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밤에 소변 때문에 깬다는 건 이 회복 시스템이 강제로 멈춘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야간뇨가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발생률이 두 배 이상 높고 심장마비로 사망할 확률이 일 점 오 배나 높다고 합니다. 자다가 깨서 찬 공기를 맞으며 화장실로 가는 그 순간 혈압이 급격히 오르고 심장에 무리가 가기 때문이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전립선 약을 먹고 과민성 방광 약을 먹어도 왜 증상이 싹 사라지지 않을까요? 왜 약을 먹을 때뿐이고 다시 또 밤에 깨게 될까요? 그건 바로 여러분이 진짜 원인을 놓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진짜 원인은 방광이나 전립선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몸속의 물과 소금, 그리고 미네랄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병원에서도 잘 알려주지 않는 야간뇨의 진짜 원인인 세포 탈수와 미네랄 불균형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드릴 겁니다. 그리고 집에서 누구나 일 분 만에 만들 수 있는 기적의 물, 바로 따뜻한 소금물과 이것을 섞은 특별한 레시피를 공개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오늘 밤 당장 무엇을 마셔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마셔야 내 몸의 염증과 밤샘 소변을 잠재울 수 있는지 완벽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콩팥과 심장을 살리고 뇌를 보호하는 삼 일의 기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먼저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놀라운 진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소변이 마려우니까 저녁에는 물을 절대 마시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십니다. 오후 다섯 시 이후로는 물 한 모금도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참 이상하죠? 물을 그렇게 안 마시는데도 밤만 되면 왜 소변이 계속 만들어질까요? 도대체 그 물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 우리 몸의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소변을 못 나가게 막아주는 댐 같은 호르몬입니다. 젊고 건강할 때는 밤이 되면 뇌에서 이 호르몬이 콸콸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밤새 소변이 방광에 차도 뇌가 소변 마려운 느낌을 차단하고 푹 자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육십 세가 넘어가고 칠십 세가 되면 이 호르몬의 분비량이 뚝 떨어집니다. 댐에 구멍이 숭숭 뚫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호르몬이 왜 줄어들까요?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혈액 속에 소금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의학적으로 이것을 저나트륨 혈증 혹은 미네랄 불균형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피는 짭짤해야 합니다. 바닷물처럼 짭짤한 농도를 유지해야 혈액이 혈관 속에 잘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을 챙긴답시고 저염식을 너무 과도하게 하거나 맹물만 하루에 이 리터, 삼 리터씩 억지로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 속의 소금 농도가 옅어집니다. 우리 몸은 아주 똑똑해서 피가 싱거워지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합니다. 피가 싱거워지면 적혈구가 터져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은 피의 농도를 다시 짭짤하게 맞추기 위해 혈액 속에 있는 수분을 밖으로 마구마구 버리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소변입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이 밤에 화장실을 가는 이유는 물을 많이 마셔서가 아니라 역설적이게도 몸이 수분을 잡아둘 힘, 즉 소금기가 부족해서 물을 버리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는 자발적 탈수라고도 부릅니다. 물을 마시는데도 세포는 말라가는 기이한 현상이죠. 자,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밤에 소변을 안 보려면 무조건 물을 끊는 게 아니라 내 몸이 물을 꽉 붙잡고 있을 수 있도록 힘을 길러줘야 합니다. 그 힘의 원천이 바로 좋은 소금과 오늘 소개해드릴 핵심 재료인 레몬입니다. 놀라셨나요? 소금물에 레몬이라니요. 선생님, 짠 거 먹으면 혈압 오르고 몸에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레몬은 너무 시어서 위 다 버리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걱정 드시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설명을 들으시면 왜 이 조합이 수십 년 묵은 야간뇨와 만성염증을 해결하는 열쇠인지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우리가 사용할 소금은 맛소금이나 정제된 하얀 소금이 아닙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이나 죽염 같은 좋은 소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레몬을 더하는 이유는 레몬이 가진 놀라운 흡수력과 해독력 때문입니다. 이 기적의 조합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딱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투압의 마법입니다. 배추 절일 때를 생각해 보세요. 배추에 소금을 뿌리면 숨이 죽으면서 물이 빠지죠. 반대로 우리 혈관 속에 적당한 소금기가 들어가면 조직에 퍼져 있던 수분을 혈관 안으로 끌어당깁니다. 낮 동안 다리가 퉁퉁 붓는 분들 계시죠? 그게 다 혈관 안에 있어야 할 물이 혈관 밖으로 새어나가서 다리 쪽에 고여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밤에 자려고 누우면 다리에 고여 있던 그 물이 다시 혈관을 타고 심장 쪽으로 몰려옵니다. 심장은 갑자기 물이 많아지니까 깜짝 놀라서 신장에게 빨리 물 좀 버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밤에 소변이 마려운 겁니다. 이때 따뜻한 소금물을 마시면 혈액의 농도가 맞춰지면서 수분이 혈관 내에 안정적으로 머물게 됩니다. 다리의 부종도 빠지고 밤에 갑자기 소변량이 늘어나는 것도 막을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레몬의 항염증 효과입니다. 야간뇨가 있는 분들의 또 다른 특징은 방광이 아주 예민하다는 겁니다. 소변이 조금만 차도 당장 화장실 가고 싶어서 깨는 과민성 방광이죠. 이것은 방광벽에 만성적인 염증이 있거나 신경이 예민해져서 그렇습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구연산과 비타민씨, 그리고 껍질에 있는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은 아주 강력한 항염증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레몬이시니까 산성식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레몬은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대사되면 강력한 알칼리성으로 변합니다. 산성화되고 염증으로 찌든 방광과 요도의 점막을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염증이 가라앉으면 방광이 소변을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집니다. 즉 깨지 않고 더 오래 잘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칼륨과 나트륨의 황금 균형입니다. 소금만 먹으면 나트륨이 과해질까 걱정되시죠? 그래서 레몬이 필요한 겁니다. 레몬에는 칼륨이 아주 풍부합니다. 나트륨은 수분을 잡아두는 역할을 하고 칼륨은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고 세포 속으로 수분을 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뜻한 물에 소금 한 꼬집과 레몬을 함께 넣으면 이 나트륨과 칼륨이 완벽한 균형을 이루면서 우리 몸의 세포 하나하나를 촉촉하게 적셔주는 이온 음료가 됩니다. 병원에서 맞는 수액보다 더 효과 좋고 흡수가 빠른 천연 전해질 음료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자, 이론은 충분히 아셨을 테니 이제 진짜 중요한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 환자분 중에 박영자 할머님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릴게요. 칠십 대 중반이신 박 할머님은 하룻밤에 다섯 번씩 화장실을 가셨습니다. 잠을 못 자니 낮에는 몽롱하고 기억력도 자꾸 깜빡깜빡 하신다고 울상을 지으셨죠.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드셔도 입만 바짝바짝 마르고 변비만 생길 뿐 효과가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할머님께 이 따뜻한 레몬 소금물을 처방해 드렸을 때 처음에는 할머님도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물 마시면 더 싸는 거 아니냐고 화를 내시기도 했죠. 하지만 딱 삼 일만 저를 믿고 해보시라고 간곡히 부탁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첫날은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삼 일째 되는 날 할머님이 오셔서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선생님, 어젯밤에는 딱 두 번밖에 안 깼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다리가 하나도 안 부었어요. 일주일이 지나자 할머님은 한 번 정도만 깨시거나 어떤 날은 아침까지 푹 주무시게 되었습니다. 입마름도 사라지고 피부도 탱탱해지셨죠. 이것이 바로 미네랄 밸런스의 힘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이 당장 오늘 밤부터 따라 하실 수 있는 황금 레시피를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이와 펜을 준비하셔서 받아 적으셔도 좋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디테일이 생명입니다. 준비물은 세 가지입니다. 따뜻한 물, 좋은 소금, 그리고 레몬입니다. 첫째, 물의 온도입니다. 절대로 찬물은 안 됩니다. 정수기 냉수 벌컥벌컥 드시는 습관이 야간뇨의 주범입니다. 찬물이 들어가면 위장과 방광 주변의 근육이 수축하고 긴장합니다. 그러면 방광 용적이 줄어들어 소변이 더 자주 마렵습니다. 물은 반드시 천보다 약간 높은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이어야 합니다. 끓인 물을 식히거나 정수기에 온수와 정수를 섞어서 따끈하다 싶을 정도로 준비해 주세요. 양은 종이컵 한 컵 반 정도인 이백오십 밀리리터에서 삼백 밀리리터가 딱 적당합니다. 둘째, 소금의 양과 종류입니다. 맛소금 절대 안 됩니다. 미네랄이 없는 정제염도 효과가 떨어집니다. 간수가 빠진 천일염이나 볶은 소금, 용융소금, 죽염 등이 좋습니다. 양은 얼마나 넣을까요? 티스푼으로 아주 조금, 약 십분의 일 티스푼이나 이분의 일 티스푼 정도입니다. 손가락 두 개로 집었을 때 한 꼬집 정도입니다. 물에 탔을 때 짠맛이 느껴질락 말락 할 정도 아주 슴슴한 간이 되어야 합니다. 바닷물처럼 짜게 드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체액 염도인 영 점 구 퍼센트와 비슷하거나 그보다 연하게 드시는 겁니다. 셋째, 레몬입니다. 레몬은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얇게 슬라이스한 것 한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만약 생레몬이 없다면 시중에 파는 백 퍼센트 레몬즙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레몬즙을 쓰신다면 밥숟가락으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위장이 약해서 신맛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처음에는 레몬즙 몇 방울로 시작해서 조금씩 양을 늘려가세요. 자, 이제 마시는 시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기적의 물은 언제 마셔야 할까요? 바로 잠들기 한 시간 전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직전에 물을 마시면 당연히 소변이 마렵지 않냐고 물으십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전이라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밤 열한 시에 주무신다면 열 시에 이 따뜻한 레몬 소금물을 천천히 드세요. 차를 마시듯이 음미하면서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천천히 마십니다. 그리고 삼십 분 정도 책을 보거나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몸을 이완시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이 물을 소변으로 내보낼 물이 아니라 내 몸을 채워줄 보약 같은 수분으로 인식하고 세포 속으로 흡수시킵니다. 그리고 잠들기 직전 열한 시에 반드시 화장실에 가서 방광을 한번 싹 비우고 주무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밤사이에 탈수도 막고 불필요한 소변 생성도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이 꼭 지켜주셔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내 몸에 맞게 해야 약이 됩니다. 첫째, 콩팥병이 심각하신 분들, 즉 투석을 하고 계시거나 만성 신부전 진단을 받고 칼륨 제한 식이를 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레몬의 칼륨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레몬 양을 아주 줄이거나 소금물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고혈압이 아주 심해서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입니다. 소금이 혈압을 올린다고 걱정하시는데 사실 천연 소금을 적당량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많습니다. 하지만 불안하시다면 소금의 양을 아주 적게 혀끝에 닿을 듯 말 듯한 양부터 시작해서 혈압을 체크해가며 조금씩 늘리시는 게 안전합니다. 셋째, 역류성 식도염이 심한 분들은 레몬의 산성이 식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레몬을 아주 연하게 타거나 빨대를 이용해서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시고 나서 바로 눕지 마시고 최소 삼십 분은 앉아 계시다가 주무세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방법은 완벽하게 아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레몬 소금물의 효과를 열 배 더 강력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 두 가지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까지 같이 하시면 정말 삼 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첫 번째는 저녁 식사 후 다리 올리기입니다.
음.
아까 제가 낮 동안 다리에 고인 물이 밤에 심장으로 와서 야간뇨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것을 미리 해결해 주는 겁니다.
저녁 식사를 하시고 텔레비전을 보실 때 소파에 눕거나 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세요. 쿠션을 받치셔도 좋고 벽에 다리를 기대셔도 좋습니다. 이 자세를 이십 분에서 삼십 분만 하고 계시면 다리에 있던 수분이 미리 순환되어 신장을 통해 소변으로 만들어집니다. 즉 자기 전에 미리 소변을 보고 잘 수 있게 되는 거죠. 자다가 깰 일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발목 펌프 운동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발목을 까닥까닥 움직여 주는 겁니다. 네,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밀었다가 하는 동작을 오십 번에서 백 번 정도 반복하세요. 종아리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정맥 펌프 역할을 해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천이 올라가면서 콩팥의 기능도 좋아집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정말 돈 한 푼 안 들이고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 비법입니다. 따뜻한 물, 소금 한 꼬집, 레몬 한 조각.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수면의 질을 바꾸고 나아가서 노년의 삶의 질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해지려면 비싼 영양제를 먹고 특별한 보약을 먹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치유는 우리 몸의 기본을 바로 세우는 데서 옵니다. 물과 소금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이 균형이 무너지면 아무리 비싼 약을 먹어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에이, 설마 그게 되겠어? 하고 의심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일부터 해야지 하고 미루고 계신가요? 여러분, 실천하지 않는 지식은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오늘 밤 당장 시작해 보세요. 집에 레몬이 없으시면 오늘은 일단 따뜻한 소금물이라도 먼저 드셔보세요. 그리고 내일 마트에 가셔서 레몬을 사오시면 됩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딱 삼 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첫째 날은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날은 몸이 조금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대망의 셋째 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젯밤에 내가 한 번도 안 깼네 하고 놀라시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개운한 아침 햇살을 맞이하는 기쁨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효과를 보신 분들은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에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고생하시는 친구분들, 가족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좋은 건 나눌수록 커지는 법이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후기를 남겨주시면 저에게도 큰 기쁨이 되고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될 것입니다. 며칠 만에 효과를 보셨는지, 어떤 점이 좋아지셨는지 자세히 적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백 세까지 팔팔하게 건강을 지키실 수 있도록 병원에서도 안 알려주는 진짜 알짜배기 건강 정보만 골라서 찾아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따뜻한 물, 소금 한 꼬집, 레몬 한 조각, 잠들기 한 시간 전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꿀잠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